안녕하세요. 죄송하옵나이다. 이게 맞사옵나이다. 가루국이 맞사옵나이다. 제가 먹었사옵나이다. 죽을 죄를 되었습니다. 죄송하옵나이다. 새로 나온 케첩 맛이 나는 콜라와 <laughs> 찢어먹는 감자 튀김인데 감자 계란으로 변신한 그런 튀김과 도저히 다는 못 먹겠사옵니다. <laughs> 진짜 다 못 먹겠더라고요. 찝찝해가지고. 만드는 여정은 참 재밌었사옵니다. 네, 어쨌든 순대 불고기와 새로 나온 모양의 <laughs> 빵과 다 타버린 얘 뭔지 모르겠어 진짜. 얘 뭐지? 혹시 이게 빵인가요? 이게 감자튀김이구나. 나 몰랐어. 어떻게 해. 어머. 네, 맛있게 못 먹었어도 먹었습니다. <laughs> 케찹이랑 불고기는 먹을만 했사옵나 이 케찹맛 나는 콜라는 도저히 못 먹어서 물을 마시는 게 제일 강력 추천하다고 생각합니다. 네, 그리고 이거 만드는 영상은 미니케이크 2에 있으니까 미니케이크 2라고 쳐서 그거 치는 거 그거 막 1분 뭐 이렇게 안 걸려요. 귀찮다고요? 귀차니즘 하면서 하지 마시고 구독 눌러주세요. 이건 진짜 화질 안 봐서 저도 보기 싫거든요. 그러니까 미니케이크 2로 갈아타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그거 저예요. 다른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그거 접니다. 저 맞아요. 저 미니케이크입니다. 미니케이크 2는 다른 폰으로 하는 뿐이지 저가 맞으니까 그냥 구독해주시고 많이 즐감해주시고 네, 해주시기 바랍니다. 아직 구독자가 10명밖에 안 돼요. 빨리빨리 올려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빠이. 정말 죄송합니다. <laughs> 어쨌든 빠이.